안녕하세요, 혼낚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 사람이 굉장히 많죠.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영흥도 바다낚시터 왔어요. 사실은 저번에 한번 왔는데 그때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우럭 시즌이기도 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몸살도 났는데 그래도 오늘은 또 시간 내갖고 이제 참돔 시즌이기도 하고 영흥도 바다낚시터 낚시하는 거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낚시하러 왔어요. 오늘도 한번 재밌게 시청 바라고요. 또 즐겁게 한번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돔의 전형적인 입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깔짝깔짝거리거든요. 네, 지금 깔짝깔짝거리죠. 이게 먹는 건데 얘네가 굉장히 예민해요. 지금 또 올라왔죠? 이럴 때는 뒷줄을 살 잡아주셔야 돼요. 뒷줄을 살 잡으면 쑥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럴 때 후킹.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중간에서 잡았어. 중간에서. 오, 수심 이 점 오. 어로 안 나와서 중간에서 지금 잡은 거예요. 오늘 잡기 힘드네요. 아우. 열 마리째입니다. 어. 삼켰을 거예요 아마. 지세를 좋아했는데.
어로보다는 중앙을 쳐갖고 얘네가 지금 수온이 오르니까 좀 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오늘은 채비는요, 어, 일 점 오찌에 막대찌에 일 점 오 수중찌, 그리고 저는 좀 더 예민하게 하기 위해서 좁쌀봉돌을 하나 물려줬어요. 그리고 이제 흔히 하는 지새입니다. 지렁이 두 마리에 깐새우. 이렇게 해서 수심은 지금 이 점 오 미터 주고 중앙 쳐서 지금 계속 참돔 잡고 있어요. 어로를 쳤는데 어로에서는 아침에 나왔는데 그 뒤에는 어로에서 잘 안 나오고 바로 앞에 이렇게 전방 한, 한 십오 미터? 십 미터? 이 정도 쳐갖고 지나다니는 참돔들 지금 잡고 있습니다. 실했어. 오케이. 실했어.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바로 물었어. 또 요리를 하고 있는데 또 물어주네요. 역시 딴짓을 해야 고기가 나와요. 바로 쏙 들어갔어요. 깨작깨작거리다가 여기는 좀 참돔이 좌대, 다른 좌대에 비해서 노지다 보니까 좀 커요. 아, 지금 카메라 좀 불발로 랜딩하는 영상이 거의 없어요 지금. 아, 돌아버리겠어요. 지금 이게 한 열한 마리잖아요. 이제 또 삼켰을 거야 분명히. 어, 어, 안 삼켰다. 이런 녀석은 가볍게 먹었기 때문에 바늘을 숑! 짠! 아, 이뻐. 새우를 끼실 때는 항상 뿔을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끼시면 돼요. 이 큰 새우도 잘 먹어요. 바로 앞에서 먹었네요. 왔으니까 또 먹어야죠. 이놈 피 빼가지고 찜 요리 한번 먹어볼 거예요. 찜에 알코올 파워. <laughs> 노지 왔으면 먹어줘야 돼요 원래. 심장을 찌르고 이 물에 담가두도록 할게요. 그러면 피가 빠지면서 더 맛있어져요. 이제 이걸 쪄볼 거예요.
저는 요리를 잘 못해요. 하지만 안주는 잘 만듭니다. 이거 참 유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조미료, 자, 조미료 통하고 일단은 간장 소스를 지금 만들 건데요. 한 세, 세 번? 셋. 이건 이제 끓여줄 거예요, 이거를. 자, 약간의 단맛을 위해서. 쉐키, 쉐키. 물을 조금만. 자, 이거를 끓일 거예요, 이제. 오케이. 음, 빠바바바. 자체 비지엠입니다. 뿅. 야, 죽인다. 이야, 이거 봐요. 이야. 여기에 아까 만든 소스 부으면서 이제 식용유 끓여갖고 팍 부으면 진짜 맛있어요. 짱, 짱. 살짝 부어주세요. 예술 아니에요? <laughs> 야, 식용유를 끓일 거예요. 파절이를 이렇게 싹 올려주고. 크, 진짜 죽이지 않습니까, 비주얼? 또 이렇게 먹어야지 또, 어? 놀러온 맛이 나죠. 아, 장난 아닌데요? 와, 한잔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힐링되고. 아, 파절이랑 제가 아까 간장 소스 했잖아요. 파절이랑 이렇게 해갖고 예술입니다, 예술. 먹어볼게요. 음, 야, 짠하시죠? 야, 최고예요, 최고. 진짜 맛있다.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와, 진짜 맛있는데? 어디서 또 본 건 있어가지고 또 잘 만들었어요. 어떡해? <laughs> 음, 같이 온 일행은 한 마리 잡고 힘들다고 지금 자고 있어. 같이 먹어야겠어요. 아, 또 저만 먹으면 또 의리 없잖아요. 같이 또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건. 이런 또 재미로 힐링하는 것 같아요. 그럼 전 또 낚시하러 한번 가볼게요. 뿅! 해가 지고 있어요. 아, 이맘때 많이 쏟아져야 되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살짝 비가 오긴 했거든요. 밤낚시 조금 한번 해보고 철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밤에도 한번 나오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밤에 지금 입질했어요? 오케이, 잡았어요. 어, 오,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안, 안 올라오는데요? 참돔 아닌가? 와, 세다. 와, 진짜 세다. 우와. 와, 어둑어둑해지고 좀 생새우인데 참돔이어도 좀 큰 참돔 같아요. 어. 공, 아, 빠졌다. 아, 아, 설 걸렸나봐요. 아, 아, 참돔 아닌 것 같았는데. 아. 자, 이제 한 마리는 먹었고요. 또 날씨가 낮에는 좀 더웠는지 두 마리는 또 죽었더라고요. 손질을 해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마리, 열한 마리 잡았네요 오늘. 같이 온 형님은 잠만 자서 한 마리, <laughs> 한 마리 잡고. 오늘 대체적으로 다 저, 참돔인데 한 마리 마지막에 놓친 게 좀 아쉬워요. 그 중간 라인이랑 어로 라인을 공략해서 삼 점 오 미터 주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아쉽지만 이제 대, 다른 어종도 좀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오늘은 참돔으로 만족하고 즐거운 낚시했던 것 같아요. 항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어종도 잡아보고 또 색다른 모습으로 한번 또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유후.